국민의힘의 그 상황 세 가지로 제 의견을 좀 말씀드리면, 첫째는 이제 그 장제원 의원, 참 이게 장제원 의원하고 저는 이제 많은 인연이 있습니다. 좋은 인연도 있고, 또 제가 이제 방송에서 비판해가지고 항의 전화도 문자도 받기도 하고, 참 이게 그 애정의 관계. 근데 저는 개인적인 감정은 전혀 없습니다. 제가 최근에 계속 이제 장제원 의원이 희생을 해야 된다, 부산에 불출마해야 된다. 이거는요, 제 개인적으로 그분한테 무슨 감정이 있겠습니까? 다만 지금 이게 국민의힘 상황이 상당히 어렵다. 이래서 이게 완전히 새로운 인물, 새로운 정책으로 승부해야 된다. 새 인물. 그러기 위해서는 대폭적인 좀 이게 물갈이가 필요하다. 그런데, 근데 김기현 대표나 장제원 의원이나 권성동 의원이나 전부 이게 그대로 공천받아 다 놓으면, 그럼 이게 어떻게 다른 사람은 어떻게 물갈이 하느냐. 다 누구도 희생하지 않고 다 공천받아 놓으면, 그럼 이게 누가 나중에 컷오프 됐을 때, 아니 이분들은 다 공천하고 왜 내만 물갈이 돼야 되느냐. 이러면 이게 공천이 어려워지고, 그러면 이게 우리가 총선에 필패하면 정말 윤석열 정권은 거의 레임덕을 넘어 데드덕, 죽은 오리처럼 식물정부가 돼버리는, 이게 우리나라의 엄청난 우리나라의 비극 아닙니까? 그래서 좀 이게 희생적인 결단이 필요하다. 제가 방송을 많이 했습니다. 개인적인 감정은 없어요. 이 부분은요, 이거는 이게 토사구팽으로 접근할 문제가 아닙니다. 토사구팽으로 그냥 장제원을 치라 이 뜻이 아닙니다. 저는 토사구팽보다 굳이 한자로 한다면 공성신태, 공을 이루고 나면 물러나는, 이게 처세술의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말 위에서, 말 위에서 천하를 얻을 수는 있어도 말 위에서 천하를 다스릴 수는 없는 거예요. 선거 때 일 등 공신이 있어도 꼭 그분들이 오 년을 다 누리면서 다스려야 되는 건 아닙니다. 선거 때는 선거의 전문가가 있는 거고, 또 이제 오 년 동안 안정적인 통치기에는 또 거기에 맞는 새로운 인재들이 있는 겁니다. 공성, 신태, 대표적으로 옛날에 우리 그 초한지로 보면 장량, 장량, 장자방 할 때 이런 분들 큰 공을 세웠지만 물러나니까 이제 천수를 누렸지 않습니까? 우리 옛날에 그 와신 상담, 오나라, 월나라. 거기에 그 오나라, 월나라, 와신 상담 그 고사에 거기에 보면 월나라의 범려 이런 분도요. 이기고 나서 그대로 이게 서시 여자 예쁜 사 대 미인 중에 하나 그대로 이게 물러나니까 천수를 누리지 않습니까? 천수를. 이런 이제 공성신태 이런 관점에서 저는 이게 좀 희생이 필요하다 이렇게 했는데 오늘 마침 이게 장제원 의원 정말 어려운 결단인데 헌신적인 희생적인 이런 이제 결단을 내린 것 같아요. 그 아버님이 국회 부의장 했던 장성만, 장성만 국회 부의장도 한 대단하신 훌륭하신 분입니다. 거기에 이제 그 산소를 찾아서 보고 싶은 아버지 이제 잠시 멈추려 합니다. 이런 이제 글을 썼어요. 그래서 지금 뉴스 제가 이게 지금 라이브 방송 중이라서 바로 직전까지는 백업을 한 시간 전까지만 했지만 오늘 아마 이게 불출마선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이제 그 게 나옵니다. 참 저는 이제 그 어려운 결정에 어려운 결정에 좀 이게 안타깝기도 하고 또 이게 감사하기도 하고 이런 이제 그 심정인데 앞으로 저는 장제원 의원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이분이 이런 희생을 했으니 이분이 잠시 멈추려 한다. 여러 가지 길이 있을 겁니다. 저는 무조건 무조건 누굴 친해야 된다. 이게 토사구팽, 이걸 제가 주장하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장제원 의원 옛날에 윤석열 비서실장도 했잖아요. 뭐 비서실장 이야기도 어, 송국건의 혼설에는 비서실장 이야기도 있던데 그런 게도 있고, 아니면 이게 뭐 장관할 수도 있는 거고, 또는 조금만 기다리면 또 부산시장 또 지방자치 선거도 있는 게 아닙니까? 앞으로 이게 무한한 역할이 있을 것이다. 역할이 앞으로 이게 잠시 당을 위해 선당후사로 내려놓지만 앞으로 큰, 더 큰 미래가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비교할 게 안철수 의원입니다. 안철수 의원 참 이게 답답해요. 저는 안철수 의원하고요 제일 오래 인연이 있습니다. 제가 이명박 대통령 때 그때 그 삼십 대 제가 거의 뭐 최연소로 청와대 미래기획위원회라고 미래기획위원회 거기 위원을 제가 했습니다. 제가 이제 우리나라의 이십 년 계획, 오십 년 계획, 과연 이게 우리나라 미래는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가, 이걸 이게 그 계속 연구하고 한 급수는 거의 저 삼십 대였지만 차관급 이런 자리였습니다. 그때 위원 중에 엔씨소프트 김택진 하고 이제 안철수, 그때는 카이스트 대전의 교수로 제가 안철수 의원과 처음 만나고 대화를 나누면서 인연을 맺어왔습니다. 참 이게 제가 아, 깨끗하고 능력 있고 참 이게 정치권에 신선하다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그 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 후에 지금 이게 그 많은 자산을 다 까먹고 지금 이게 거의 뭐 존재도 미미하게 대선 주자 조사하면 일, 이 퍼센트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아무도 한동훈 원희룡 체제로 가자 안철수 이야기 하시는 분이 없지 않습니까? 그게 왜 그렇습니까? 안철수 의원님, 제가 여기 과거에 발언을 제가 글 썼던 안철수 의원의 발언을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 안철수 의원 진짜게 정치인은 앞으로 전진할 때와 때로는 이게 뒤로 물렀을 때, 들고 날 때 이걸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근데 안철수 의원은 거꾸로 했지 않습니까? 진짜 결단하고 앞으로 나아갈 때 철수해버리고 철수. 그 다음에 진짜 양보해서 이번에는 제대로 심판해야 되는데 그때는 삼자구도 사자구도 그대로 출마해버리고 들고 날 때가 완전히 반대로 되지 않았습니까? 안철수 의원 그때 우리 그 박원순이 박원순이 우리 이게 서울의 흑역사 아닙니까? 서울이 왜 이리 됐습니까? 이게 박원순 때문 아닙니까? 박원순 성추행으로 극단적인 선택했지만 그때 박원순하고 이천십일 년 오세훈 시장이 사퇴를 했죠. 무상급식 투표로 사퇴했잖아요. 그때 박원순하고 안철수 의원 만났잖아요. 그때 안철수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였죠. 박원순이 오 퍼센트였습니다. 그때 안철수 의원 박원순이 뭐 산에 갔다 와가 수염 덥수룩하게 껴안고 둘이 양보할 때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안철수 의원 오늘 존중하는 박원순 변호사를 만나 그분의 포부와 의지를 들었습니다. 박원순 변호사는 사회에 헌신하며 시민사회 운동을 꽃피운 분으로서 서울시장직을 누구보다 잘 수행할 수 있는 훌륭한 분입니다. 이러면서 양보했잖아요. 여기서부터 안철수 의원 정치적 꿈은 여기서부터 내리막길로 간 거예요. 아니 오십 퍼센트의 지지율이 왜 박원순 오 퍼센트인데 양보합니까? 박원순이가 그렇게 서울시장 잘하면 왜 성추행해가지고 극단적인 선택으로 비극으로 끝납니까? 이게 첫 번째 잘못된 철수였어요. 그리고 그 후에 또 문재인이하고 문재인이하고 이게 대선 단일할 때 이천십이 년이죠. 그때 단일할 때 그냥 여론조사를 하던 단일화를 했어야죠. 투표를. 근데 그냥 포기해버렸잖아요. 안철수. 그때 문재인이한테 이천십이 년에 포기할 때 안철수가 한 말 제가 또 적어왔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얼마 전에 제 모든 것을 걸고 단일화를 이루어내겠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가 후보직을 내려놓겠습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어 새로운 정치를 펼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치인이 국민 앞에 드린 약속을 지키는 것이 그 무엇보다 소중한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단일화 약속을 지키려면 어떤 여론조사 방식이든 깨끗하게 단일화 했어야지. 그리고 지면 깨끗하게 문재인 밀어주든지 그래 했어야지. 왜, 왜 그냥 단일화 경선도 안 하고 포기하고 외국 가버렸잖아. 가버리니까 문재인 측에서도 싫어하고 다 국민들도 이래 보잖아요. 이게 두 번째 잘못된 철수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대선이라든지 서울시장 안 나와야 될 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게 표분산대가 전부 이게 문재인 민주당만 어부지리 해준 거 아닙니까? 이게 안철수인데, 저는 오늘 안철수 의원이 페이스북에 야, 내가 보니까 국민의힘은 오십오 석에서 육십 석밖에 못한다. 이게 뭡니까? 아니, 당신이 정치평론가입니까? 예를 들어 제처럼 평론가는 그래, 국민의힘이 서울에 여섯 석, 뭐 전국 오십오 석, 육십 석 못한다. 큰일 났네. 이러면 되죠. 지금 이게 당신이 그렇게 한가하게 논평만 하고 있을 때입니까? 본인이 공동 단일화해서 정권 했으면 본인이 어떻게 해야 될지 대안을 내놓고 나는 어떻게 할 것인지 본인이 어디 놓습니까? 지금 이게 분당갑에 놓지 않습니까? 강남, 강남 다음이 분당 아닙니까? 천당 위에 분당 아닙니까? 제일 따뜻한데 분당갑에, 그래 거기서 국회의원 하면서 야, 우리 국민의힘은 오십오 석밖에 못한다 이러고 이게 됩니까? 그 대안이 뭐냐 말이에요. 아니, 내부터 원희룡처럼 내부터 이게 이재명이 잡으러 계양 가겠다 이런 거라도 있어야지. 아니, 안철수 의원 나부터 따뜻한데 분당 갑은 안 간다. 내가 대선 주자의 분당갑이 뭐냐. 자, 우리 경기도 제일 중요하고 어렵다. 자, 경기도에서 가장 험지가 어디냐? 경기도에 국민의힘이 가장 어려운 지역이 어디냐? 뭐 안산이다, 안양이다, 뭐 놀 거 아닙니까? 거기에 내가 가겠다. 내가 저더라도, 내가 저더라도 이게 가장 경기도 험지 가서 내가 죽더라도 당을 위해 싸우겠다. 이런 분위기가 일면 다른 사람들 다 났습니다. 다 났어요. 야, 저는 정말 이게 본인이 분당갑에 제일 따뜻한데 경기도에서, 경기도에서 제일 확실한 데가 분당갑을 아닙니까? 어디 있습니까? 지금 이게 경기도에 전멸하게 생겼는데 김은혜는 분당 을 가겠다. 안철수는 분당 갑 가겠다. 둘이서 분당에 둘이만 배치하면 나머지 다 죽어도 된다. 이게 말이 되느냐 말이에요.
저는 다시 한번 이게 그 안철수 의원 본인이 뭔가 희생이나 대안을 좀 제시하면서 제시하면서 당을 비판하든지 해라. 이걸 다시 한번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제가 이제 그 안철수 의원을 그만큼 사랑하기 때문에 드리는 고언이기 때문에 잘 좀 이게 그 제 방송을 보시면 깊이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